할렐루야. 구월 십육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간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아멘. 이 시간 적진 가운데 정착하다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금요일 어, 날을 맞이해서 어, 오늘 사무엘상 이십칠 장 쭉 한 이 날마다 주께로는 어, 신구약을 오고 가면서 묵상을 하기 때문에 뭐 이것도 여러분 조금 혼돈스러워 보여도 또 균형 있게 말씀의 어떤 시각을 보는데 오히려 더 좋은 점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모든 것을 우리가 기쁘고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 칠 절은 다윗이 이제 사울의 추격을 받다가 아주 궁지에 몰렸을 때 선택한 길, 결국 잘못 선택한 거죠. 아마 다윗다운 풍모와 믿음은 다 사라지고 인간적인 두려움만 가로, 어, 사로잡혀서 오늘 그는 어, 이스라엘 땅을 떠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불러낸 목적을 잘 기억해야 돼요. 애굽이라는 것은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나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목적을 잘 기억해야 돼요. 고난이 올 수 있어요? 오늘 내부의 적이 나를 그렇게 괴롭혀야 할 수 있어요? 교회 생활하다가 순모임 하다가 심지어는 봉사를 하는 중에 참 힘들게 한 가시 같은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도망가지 마십시오. 도망가는 게 마치 정답인 것처럼 정론화되어 있는데 이, 이 사단이 심어준 신화를 뽑아버리십시오. 버티십시오. 히브리서 육 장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아브라함의 오래 참아 마침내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복을 받았다고 증언하고 있어요. 믿음을 강조하면서 믿음의 내용은 faith is patience라는 거예요. 믿음은 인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뜨거운 믿음은 열광, 믿음은 어떤 면에서 보면 용기 다 말할 수 있지만 그거는 순간적인 개념이고요. 진정한 삶의 현장에서의 개념은 인내입니다. 인내. 네. 우리 세대는 그래도 인내 훈련을 받은 세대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더러 해봅니다. 그러나 지금 소위 X세대, 뭐, 어, Y세대, Z세대, <laughs> 엠제이세대, 인내가 있습니까? 직장 생활에서 한 육 개월 하다가 포기하는 율이 높고 일 년 포기하는 율이 높고, 물론 그 현명한 세대들의 판단을 제가 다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뭔가를 보려면 최소한 삼 년을 뚫어봐야 알기도 하고 깨닫기도 하는데, 수박 겉핥기식으로 조금 힘들게 오고 조금 굳은 일이 오면 아예 도망가는 인생들 많습니다. 그러면 십 년입니다. 그러면 이십 년입니다. 세상의 세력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절대로 작은 분이 아닙니다. 버티고 있으면 상대방이 도망갑니다. 힘이 없어도 전진만 하면 가나안이 마음이 녹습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이 마음이 물처럼 녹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하니까 오늘 일 절에 이런 표현을 써요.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게 참 우리에게 늘 위험해요. 자기 생각만 골똘히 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할까를 한번 바꿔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죄송하지만 이사를 가면 무조건 교회를 옮기는 것도 하나님의 부르심입니까? 내 생각만, 내가 불편합니다. 내가 먼 길을 가니까 힘듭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옮겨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나머지 이유를 갖다 댈 수 있을 소지도 있죠. 물론 저는 뭐, 어, 혹시 멀리 이사 간 분들은 절대 다 그렇게 다 됐다는 말은 아닙니다만은 예를 한번 들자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은 오늘 이 상황에서 그 질문을 끊임없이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환경에 의해서 도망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뜻에 의해서 환경을 뚫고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려면 이 부분에 직면할 때 직면을 해야 합니다. 이 직면하는 건 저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이게 바로 인간의 생각의 열매예요. 우리의 열매는 반드시 부정적으로 결론 지어집니다. 여기 갔다가 내가 죽겠구나. 여기 갔다가 내가 망하겠구나. 여기 갔다가 내가 틀리겠구나. 사울의 손에 하나님은 절대로 붙잡히게 안 합니다. 아니, 붙잡혔어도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웠으면 반드시 그걸 통하여 합력해서 반전을 이루고, 아니면 사울의 손에서 더 큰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은 기회를 잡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필요한 거예요. 로마로 가기로 꿈꿨던 바울이 유라굴로 광풍을 만났을 때도 그가 흔들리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성령의 음성에 그는 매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난밤에 하나님의 성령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가이사 앞에 인도하겠고 하는 말씀에 바울은 그 유라굴로 광풍에 십사 일에 엄청난 광풍에도 담대하게 서 있었다. 배가 깨어져도 담대했고 유실되어서 다들 사람들이 멜리데 섬으로 그야말로 헤엄치면서 그야말로 죽기 살기로 그렇게 난파가 되어도 담대했고, 그것은 하나님의 완벽한 선한 섭리로 열매를 맺게 되었다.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뭘 좋아해요? 우리 생각은 좋아 보이는 건 그 대부분이 안 좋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음성 없이 좋아 보이는 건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롯이 소알 땅을 볼 때 좋아 보였어요. 그러고 나서 불심판 당하는 겁니다. 오늘 여름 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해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의 손에서 벗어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원수를 주고 대적을 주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시키는 과정이에요. 왜? 우리 조상이 범죄했고 타락했기 때문에 이 체질 훈련해야. 여러분, 뭐 예를 들면 축구로 말하면 히딩크 감독이 한국에 오면서 양발 잘 쓰는 기술 세계 별로 없는데 체력이 약하다 할 때 대한축구협회를 비롯해서 대한민국의 팬들 다 부정했어요. 대한민국은 정신력이고 체력이고 아시아권에서는 체력이 왕인데 무슨 체력이냐 하는데 그 말은 정확한 진단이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여러분 유럽의 명문구단 뭐 지네딘 지단 같은 사람들 또 뭐 탁월한 엄청난 구단에서 그대로 체력 피지컬 트레이너가 체력 훈련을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다 욕을 하고 지금 이 최고급 선수한테 체력이 뭐냐 하다가 월드컵 우승하고 또 유럽 챔피언스 우승하면서 다 맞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기술보다 체력입니다. 기술 아무리 뛰어나도 사십오 분 뛰고 헥헥거리면 기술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인내라는 것은 그처럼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같이 있어야 돼요. 벗어나면 아기스에게 가면, 블레셋 사람들에게 가면 사울보다 선합니까? 더 악한 놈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오늘 변방에 배치해서 용병으로 총알받이로 화살받이로 쓰는 거 아닙니까? 네? 부르심의 자리를 떠날 생각을 하면, 떠나면 마귀가 밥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시기까지를 고통스럽게 기도하며 금식하며 음성 듣는 시간이 더 필요한 거예요. 그것은 당신이 당할 마귀를 향한 시련과 고통에 비하면 천분의 일, 만분의 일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런 생각의 결론에 이르니까 육백 명 데리고 블레셋 왕 아기스 밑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여기 육백 명 아주 멀쩡한 용병을 데리고 왔으니 아기스가 일단 이 다윗을 절대로 그 뭐 내쫓을 리가 없죠. 어, 이거 웬 떡이냐 하는데 오늘 여기 보니까 잘 해주는 것처럼 보여도 잘 해주는 거 아닙니다.
다윗의 머릿속에는 사 절을 보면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리라. 맞아떨어졌죠? 내가 선택이 옳았어. 거기 있었으면 힘들었을 텐데, 거기 있으면 아주 인생 털렸을 텐데, 여기 오니까 얼마나 좋아. 참으로 잘 선택했어 하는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땐 참으로 어리석은 선택을 했도다. 잠깐의 쉼이 더 큰 걸 잃어버렸도다 하는데 뭡니까? 네? 오늘 여기 보십시오. 육 절에 보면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 속하니라. 시글락을 왜 줬는 줄 아세요? 거기서 잘 먹고 잘 살라는 게 아니라 거기에 지독한 여러분 오늘, 오늘 남부지방에 수많은 그 애굽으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용, 대적들이 쳐들어오기 때문에 그거 막으라는 거예요. <laughs> 사울보다 훨씬 강한 대적 앞에 그는 투입된 존재인 것뿐입니다. 오늘 당신의 선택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지금 다니는 직장 힘들어요? 음성 들으세요. 월급 작고 사장이 나쁘고 나를 저 과장이 나를 괴롭게 한다. 그러므로 옮길 요소가 아니고 당신의 인생의 주관자, 오늘 세상 속에 빛으로 소금으로 보낸 그분이 뭐라고 하는지 뭐 한 십 일 기도해 보실래요? 아니, 사십 일 동안 아침 금식만 해도 응답하셔요. 부르심의 자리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군대도 가면 일 년 때 힘들지 이 년 지나고 상병 달면, 요즘엔 이 년이니까 한 일 년 달면 상병 달면 금방 좀 어? 얼굴에 힘들어가고 그런 거 보면 고, 그때 못 이기고 탈영할 겁니까? 하나님, 우리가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께 끝까지 인내로 뚫어버림으로 부분 부분 주님의 지경을 넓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